동기부여365. 삶이 허무하게 느껴질 때. 삶이 허무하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게 다 부질없는 것 같고 나는 도대체 왜 사는 거지? 존재론적 질문이 떠오를 때가 있습니다. 이런 허무감은 왜 찾아오는 걸까요? 특히 삶이 힘들 때, 큰 실패를 했을 때, 믿었던 사람에게 발등을 찍힐 때, 기존의 내 삶을 의미 있게 해준다고 생각했던 중요한 일들이 갑자기 사라졌을 때, 우리는 살아야 하는 의미의 공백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허무감입니다. 이렇게 허무감이 밀려올 때조차 여전히 내 삶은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느낄 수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건강하고 행복하며 심지어 더 오래 사는 경향을 보입니다. 2차 대전 나치 수용소에서 힘들게 살아남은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저서 죽음의 수용소에서 그런 상황에서조차 절망하지 않고 여전히 내 삶은 의미 있다고 생각한 사람들이 살아남았고, 그렇지 못했던 사람들은 몸 이전에 마음이 죽어버려 살아있는 시체가 되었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의미라고 하면 뭔가 거대하고 중요한 일만 해당될 것 같지만 실제로 사람들이 언제 자신의 삶이 의미 있다고 이야기하는지 보면 무엇을 성취했을 때보다도 행복할 때입니다. 또한 외롭지 않을 때, 또 계속해서 자신의 힘으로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입니다. 심리학자 데니얼 길버트 역시 사람들은 편해지면 행복해질 거라 생각하지만 우리는 무언가에 잔뜩 빠져 마음이 움직이고 있을 때 행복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의무감의 반대는 무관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특히 봉사활동의 경우 꾸준히 사람들을 만나게 해준다는 점에서 외로움을 줄여줄 뿐 아니라 자신이 여전히 어딘가에 필요하다는 느낌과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가치 있는 일을 한다는 점에서 자존감과 삶의 의미감을 동시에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랑을 주는 것은 장수와도 연결됩니다. 어떤 사람들이 장수하는지 보면 나이가 들어서도 가족이나 친구 같은 주변 사람들에게 꾸준히 관심을 갖고 사랑을 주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자신의 삶이 의미 있다고 느끼며 더 오래 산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필요로 하고 내가 아끼는 그 누군가가 있을 때 그렇지 않을 때에 비해 더 살맛이 나고 이 땅에 더 오래 머무르게 된다는 것이죠. 하여간 우리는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삶이 많이 힘들고 어려울 때, 열심을 다해서 하던 사업이 실패했을 때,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했을 때, 함께 출발했던 친구가 앞서 나갈 때, 꿈꿔왔던 꿈들이 점점 멀어질 때, 사랑했던 사람들이 내 곁을 떠나고 혼자라고 느껴질 때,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고 인생의 허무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나치의 죽음의 수용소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내 삶은 여전히 의미가 있다고 외치면서 끝내 살아남아 위대한 심리학자로 사회에 공헌한 빅터 프랭클, 눈은 보이지 않고 귀도 들리지 않고 말도 하지 못하는 삼중의 고통을 극복하고 사회복지를 위해 자신의 생애를 바친 헬렌 켈러, 작곡가로서는 치명적인 청각장애를 이겨내고 음악의 황제가 된 베토벤 등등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고통이나 아픔보다도 더 최악의 조건에서도 삶의 의미를 끝까지 놓지 않고 결국 이 사회의 위대한 업적과 공헌을 한 인물들, 내가 삶의 의미를 잃고 허무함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모습을 바라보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생각하며 어떻게 하든지 삶의 의미를 되찾아 허무함에서 깨어나 이전 삶보다도 더 멋지고 빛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